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사실 며칠보다 더 오래됐어요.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은데 헤드 무게가 좀 잘 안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힘을 뺀다고 뺐는데 계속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어제 와이프랑 라운드, 연습 라운드를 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미스샷이 나는 거예요. 근데 미스샷이 단순히 방향이 조금 틀어진다 이게 아니고 전체적인 느낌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점점 갈수록 샷에 그런 자신감이 떨어지기도 하고, 그럼으로써 일관성도 떨어지고 갑자기 급 슬라이스가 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똑딱이를 계속 했어요. 원인을 찾아보고자 계속 노력을 했죠. 똑딱이를 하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구분 동작도 해서 그렇게 한번 점검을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구분 동작은 사실은 정석적인 구분 동작은 아니고 제가 느낌을 찾기 위해서 몸을 좀 뒤로 많이 빼는 그런 연습을 해봤고요. 물통을 두고 요렇게 체중이 뒤로 빠지는지 그런 드릴도 해봤습니다. 발의 압력을 이렇게 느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상체의 힘이 많이 안 빠져 있거나 아니면 체중 이동이 제대로 안 됐을 때 본인이 잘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발의 압력도 한번 느껴보면서 스윙도 해보고 참 여러 가지 많은 노력을 해봤어요. 그래서 발을 압력을 느끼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가 생각이 나서 해봤는데 아, 사실 잘 안 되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어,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내려오는, 어, 헤드의 느낌이나 그리고 손에 들어오는 이 손맛 같은 경우에 미세하게 차이가 있죠. 사실 보기에는 미세하지만 느낌은 미세하지가 않았습니다. 최대한 힘 빼고 스윙하는 게 굉장히 좋아서 해봤는데 갑자기 어, 느낌이 좀 다른 거예요. 아, 어깨가 좀 잘못, 방향이 잘못 설정이 되어 있다 라는 거를 갑자기 느끼게 되었습니다. 원래라고 치면, 음, 이런 모든 앞에 해봤던 과정을 하기 전에 내가 그립을 잘 잡았는지, 그리고 방향을 똑바로 섰는지, 무릎이랑 어깨의 정렬이 확실한지를 체크를 먼저 했었어야 되는 거였어요. 그 전날에 유튜브 영상 중에 허석프로님이 또 올려놨던 영상을 우연찮게 봤어요. 라운드를 자주 뛰게 되는 그런 플레이어들은 자기도 모르게 어깨 방향이 타겟 방향으로 많이 돌아가 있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어깨 정렬을 확인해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왼쪽으로 어깨가 돌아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 스윙이 좀 더 스티프하게 올라가고 가파르게 올라가고 가파르게 이런 내려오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고는 그립까지 체크를 해봤어요. 아, 그립을 돌려잡고 있진 않은지 옆에서 들어오고 있는지 그렇게 체크를 해보니까 그립도 조금 그런 현상이 있었어요.
차이가 잘 안 보이시죠? 그래서 어깨 각도를 자세하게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한번 봐주시죠. 그래서 보니까 어깨 alignment가 틀어져 있었던 게 가장 큰 이유였던 겁니다. 그러고 나서 치고 나서는 아, 그때 그 손맛을 제대로 느꼈어요. 아, 요거다. 요런 생각이 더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아, 스윙이 좀 더 편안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단순히 어깨 방향 하나 바꿨을 뿐인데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스윙이 좀 더 완만해지면서 내려오는 느낌도 뭔가 덤비는 느낌이 좀 덜한 느낌이 났어요. 그러고 체크를 해봐도 어깨가 계속 돌아가더라고요. 아, 진짜 좀 이렇게 습관이 무섭구나 하면서 계속 어깨를 풀어주고 alignment를 제대로 서려고 이렇게 좀 노력을 했습니다. 한번 틀어진 이 방향이 실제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것 같았어요. 지금 이 외에도 사실 문제가 어, 편집을 하면서 영상에서 좀 문제를 찾아냈는데 top에서 아직도 덤비는 느낌이 있습니다. 어, 프로 선수들은 좀 더 완만하게 내려오는데 저는 이렇게 완만하게 못 내려오고 top에서 급하게 좀 출발하는 느낌이 없잖아 있어요. 그래서 shallowing이라는 개념도 좀 더 찾아보고 좀 덤비지 않는 방법을 찾아보고 공부하고 연습을 할 생각입니다. 저도 지금 영상을 봤을 때는 많이 느껴지지가 않지만 분명히 쳤을 때 손의 감각은 엄청나게 차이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소리로 제가 비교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들어보시죠. 이렇게 들으셨던 것처럼 제가 실제로 뭔가 듯한 뺨을 때리는 듯한 그런 소리가 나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들어본 적이 있으셨을 텐데 공 맞았을 때 임팩트의 소리가 다른 걸 아마 느끼셨을 겁니다. 나름 좀 의문이었던 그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해소를 했습니다. 스윙이 확실히 편해졌고 이번 경험을 통해서 또 제가 느낀 거는 역시 그립과 셋업 굉장히 중요하구나. 공이 예전과 같이 좀 안 맞으신다, 입스가 오셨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앞에 다른 막독닥이 물론 중요하지만 이런 고생을 하시기 전에 셋업, 그립 요 부분, 특히 제가 방금 봤던 어, 발끝의 셋업, 무릎의 alignment, 그리고 어깨의 alignment 부분을 꼭 체크를 하시고 연습 스윙을 해보시기를 어, 추천을 드리고, 제가 고치고 싶다고 하는 좀 덤비는 그 동작을 고치게 되면 또 영상을 어떤 방식이 있었고 어떤 게 효과적이었는지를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흔히 말씀하시는 supination, ulnar deviation이니 뭐 그런 부분들 굉장히 어렵고 생소하고 이상하게 들리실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 지금 한 달 가까이 그 개념에 대해서 그게 무엇인지, 왜 필요한지, 프로들은 어떤 스윙을 하고 있는지를 공부를 계속하고 있는데 조금 감이 오고 있습니다. 그 부분도 어, 곧 공유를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프였습니다.